왔니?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어른을 기다리게 만드니? 어머니, 아니, 이젠 어머니도 아니시죠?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셨어요? 설마 또 돈 때문에 오신 건 아니시죠? 애 안부를 물어보는 건 기대도 안 했지만 그래도 그렇지. 우리가 가족이었던 정이 있는데 어떻게 인사도 안 하니? 됐다. 내가 너한테 뭘 바라니? 내 아들도 그렇게 가차없이 버린 애인데. 말은 바로 하셔야죠. 그 인간이 그런 행동을 해서 버릴 수밖에 없잖아요. 그리고 저번에 만났을 때 분명 이렇게 만나는 것도 마지막이라고 했고요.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요구한 그 돈 드린 거고요. 너 말 한번 잘 꺼냈다. 내 아들이 젊은 시절을 네가 단물 다 빼먹고 버린 건 생각 안 하니? 그러니까 네가 위자료로 우리한테 돈 줘야 하는 게 맞는 거고, 안 그러니? 이혼한 지 2년이 지났어요. 그 위자료 명목으로 저에게 요구한 돈이 4억이 넘고 그 인간이 해먹은 돈이 10억이 넘어요. 그거 해결해 준 것만으로 위자료 충분하지 않나요? 너 그거 몇 번 갚아주고 해결해 준 걸로 그렇게 생색을 내니? 솔직히 너희가 3년 넘게 살았는데 재산 분할로 우리 아들이 요구한 30억만 해줬어도 내가 이렇게 너 안 찾아와, 알아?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. 결혼 생활 내내 제가 그 사람 사고친 거 뒷수습하느라 쓴 돈만 몇 억인데요. 제가 번 돈이 많을까요? 아니면 갚아준 돈이 많을까요? 그게 그렇게 아깝니? 그때 너희가 부부였잖아. 그러면 서로에게 그 정도도 못 해주면 결혼은 왜 했니? 그래서 제가 이혼한 거잖아요. 제가 계속 어머니 어머니 부르면서 존칭해드리니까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이미 갈라섰어요. 이혼한 며느리 찾아오는 거 안 부끄러우세요? 내가 왜 부끄러워야 하니? 네가 부끄럽겠지. 왜 내가 너희 회사 근처에 와서 이러니? 아는 사람들이라도 마주할까 무섭니? 내가 빨리 가길 바라면 잘 알지 않니? 돈 줘. 나도 양심이 있어서 많은 건 안 바란다. 2억만 해줘. 코인도 주식도 괜찮으니 뭐든. 제가 살다 살다 이런 날강도는 정말 처음 봐요. 하긴 그러니까 그런 인간을 키우신 거겠죠. 드릴 돈 없어요. 있어도 못 드리고요. 앞으로 한 번만 더 찾아오면 스토킹으로 신고할 거니 그런 줄 아세요. 아셨죠? 뭐? 스토킹? 이게 야! 나 아직 말 안 끝났는데 너 어디가? 저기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나한테도 다 생각이 있다 이거야. 며칠 후. 아무래도 현정이한테 남자가 생긴 게 분명해. 너 걔가 자주 쓰는 비밀번호 알지? 걔 사는 집에 가서 우리가 좀 뒤지고 와야겠다. 가만히 있어서는 안 돼. 우리 목 제대로 챙겨야지. 뭐? 누나한테 벌써 남자가 생겼다고?
어떻게 벌써 우리의 추억을 잊어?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엄마, 당장 가자. 누나는 무슨, 너희가 아직도 부부인 줄 아니? 이혼했으면 남이지. 그리고 너도 걔 말고 다른 여자 만나서 새 인생 살아야지. 이번에 아주 제대로 한몫 챙겨서 새 출발 해보자고. 잠시 뒤. 아이, 이게 맞는데 왜 안 열리지? 10074. 아, 맞는데? 바꿨나? 너는 비밀번호 하나도 모르고 여태 뭐 했어? 아이, 비켜봐봐. 181818도 아니고. 이게 진짜 비밀번호까지 바꿔놔? 이걸 확 뜯어낼 수도 없고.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아들, 열쇠 집에 전화해. 엄마, 갑자기 열쇠는 왜? 이거는 도어락인데 열쇠로 안 열려. 아이, 누가 그걸 몰라? 이걸 뜯어야 들어가던 말던 할 거 아니야. 네가 이렇게 답답하게 구니까 사기나 당하고 뜯기고 사는 거지. 어이, 답답하. 아, 빨리 전화해. 아, 알겠어. 거기 114죠? 여기서 제일 가까운 열쇠집 번호가. 아유, 저거. 아유, 속 답답해 죽겠네. 잠시 후. 기어이 저희 집 문을 뜯으셨네요. 이거 주택 침입이에요. 저 지금 신고합니다. 내가 두고 간 게 생각나서 온 거야. 네가 제때 돌려주기만 했어도 내가 이렇게 찾아왔겠니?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이혼한 며느리 집 문을 뜯고 들어오세요. 자, 이거 내가 해서 가져다 준 반찬이 한두 개니? 반찬통이라도 제대로 가져다 줘야지. 참나, 겨우 이것 때문에 20만 원 주고 내 집 문을 뜯었다고요? 말이 좀 되는 소리를 하세요. 주인 없는 집 노리고 물건 훔치려고 하는 강도 주제. 그러게, 내가 돈만 줬어도 이런 일이 벌어졌겠니? 제가 이혼할 때 드린 돈 4억, 저번에 찾아와서 뜯어간 돈까지 하면 그거면 됐지. 뭐 이렇게 욕심이 많으세요? 아드님 재혼시켜서 한몫 제대로 챙길 심상인 것 같은데 왜 남의 돈으로 한탕하려고 하시는데요? 제발 더는 제 앞에 다신 나타나지 좀 마세요. 너 말 한번 섭섭하게 한다. 그래도 가족이었던 정이 있으면 좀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니니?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. 됐고요. 저는 이제 더 할 말 없어요. 지금 경찰 불렀으니까 알아서 하세요. 내가 지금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니다. 지금 급하게 볼 일이 생각나서 가는 거야. 아들, 가자. 어머, 아들 어디니? 아주머니 아들이라면 아까 갔어요. 제가 자꾸 알짱거리면 그동안 사준 물건 다 뱉어내게 한다니까 줄행랑 치던데요. 어서 따라가세요. 이 악독한 년, 내가 순순히 물러설 줄 알아? 며칠 후. 네가 진짜 미쳤지?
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? 안 되겠다. 너 그 옷들 다 벗고 내 눈앞에서 당장 사라져. 누나, 우리가 그동안 살았던 정을 생각해서 어떻게 안 될까? 나 진짜 이번에 이것만 해결해주면 누나 다시 안 찾아올게. 어? 너 그러는 거 내가 한두 번 듣니? 또 너네 엄마가 시켜서 온 거겠지. 넌 결혼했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달라진 게 어쩜 이렇게 없니? 하긴 사람이 갑자기 달라지면 죽는다는데 참 한결같다. 누나, 그게 무슨 말이야. <laughs> 내가 그리웠어? 사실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. 우리 좋았던 시절을 생각해봐. 너나 좋았겠지. 난 지옥이었어. 너 때문에 난 원형 탈모까지 생겼거든? 내가 팔자에 없는 빚독촉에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지 알아? 그건 미안해. 그래도 우리 좋았잖아. 난 아직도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 카페 종종 가. 혹시나 누나를 볼 수 있을까 싶어서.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해. 아니, 든 게 없으면 머리를 두고 다니던가. 운동하려고 머리 들고 다니는 거니? 내가 대가리에 총 맞았냐? 거길 가게? 누나, 왜 또 말을 그렇게 섭섭하게 해. 나 오늘 엄마가 시켜서 온 거 아니고 진짜 보고 싶어서 온 거야. 기억나? 우리가 만난 지 1년 됐을 때 내가 사준 선인장이야. 누나랑 내 이름 하나씩 따서 지은 우정이. 내가 이렇게 잘 키웠어. 나 지금 벽이랑 이야기하니? 그 선인장 좀 버려. 넌 가지고 있으면 잘 키운 거니? 바싹 메말라서 가시밖에 안 남았구만. 무슨. 그거 언어폭력이야? 누난 진짜 변한 게 없구나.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서슴없이 해? 난 아직도 우리의 좋은 시절을 기억하며 살아가는데. 정우야, 제발 부탁할게. 내 인생에서 사라져. 아니, 꺼져. 제발. 얼마 줄까? 차라리 말을 해. 뭐 3억이면 되니? 돈 줄게. 이제 그만 찾아와. 누나! 아니, 현정아! 나 진짜 돈 때문에 온 거 아니야. 우리 잘해보자. 내가 엄마 어떻게 잘 설득해볼게. 미쳤나봐. 넌 내가 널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? 나는 널 극혐해. 내가 표정을 얼마나 더 구겨야 하니? 너희 모자는 잘근잘근 씹힌 빨대만큼 질겅거려. 제발 그냥 날 잊어. 한 번만 더 현관문 두들겨라. 손가락 분질러버리는 수가 있어. 아니, 누나! 잠시 뒤. 아들, 돈 받아왔니? 너가 그렇게까지 하니까 주지. 지까짓 게 줘야지. 그럼 어쩌겠어. 아휴, 다행이다, 다행이야. 내일까지 계약금 넣기로 했거든. 다신 나타나지 말래. 엄마, 나 이제 진짜 누나 못 보고 사는 거야? 그래! 이혼한 전 와이프 뭐가 아쉽다고 우리 아들이 끌려다녀? 끌려다니게. 돈 받으면 끝내는 거지 뭐. 어서 말해봐. 받았어? 3억 준대. 다시 나타나지 말래. 엄마 그냥 돈 안 받고 나 다시 누나랑 살면 안 돼? 현정이가 잘도 그러자고 하겠다. 걔가 알면 기겁할걸? 그건 그렇고 돈은 언제 준다니? 몰라. 엄마, 나 더는 이러고 살고 싶지 않아. 그냥 누나랑 단둘이 행복하게, 아니 우리 우정이랑 셋이 행복하게 살래. 속 터지는 소리 좀 그만해. 아휴, 저거 내가 확 버려버리던가 해야지. 저 말라 비틀어진 게 뭐 소중하다고 저렇게 껴안고 다녀? 지 자식도 아니고. 자식? 가만히 있어봐. 이걸 돈 더 뜯어낼 수 있겠는데? 아들, 너 그 가시덩어리? 아니 뭐 우정인지 뭔지 네가 키웠지? 그럼 내가 우리 우정이 아빠지. 며칠 후. 정우야, 너 진짜 구질구질하게 이럴래? 우리가 언제 양육을 했다고 양육권 소송을 걸어? 너 진짜 뇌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? 이것도 다 네 엄마 머리에서 나온 거지? 너도 참, 아무리 엄마가 그렇게 하자고 했어도 이걸 하니? 누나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날 만나주지 않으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 거지. 지금이라도 우리 다시 합치면 취하해 줄게. 너 돈 없다는 거 거짓말이지? 변호사 선임할 돈은 있었나 봐. 양육한 적이 없는데 양육을 주장하는 네 엄마나 그걸 방관하는 너나 참 대단하다. 내가 이래서 너랑 헤어진 거야. 애초에 우린 결혼하지 말았어야 했어. 나랑 결혼하려고 우리 엄마가 요구한 혼수 누나가 다 해왔잖아. 사람 마음이 어떻게 그렇게 변해? 아무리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이 달라진다고 한들 누나가 이러는 거 아니지. 정우야, 내가 다정하게 이름 불러주니까 뭐라도 된 것 같지? 정신 차려 제발. 너 병원 좀 가봐. 내가 너랑 이야기하다가 응급실 실려갈 것 같다. 달라진 건 내가 아니라 너야. 내가 돈 필요 없다고 했잖아. 난 우리 둘, 아니 셋만 행복하면 그만이라니까. 소송 때도 그렇게 말해봐 어디. 그렇게 행복 타령한 사람이 있지도 않은 애를 만들어서 소송까지 거는데 참 신뢰가 간다. 그치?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. 잠시 후. 아니, 선인장은 양육권 인정을 왜 안 해줘? 왜? 아들, 너 선인장한테 이름도 지어주고 뭐 영양제 뭐 이런 것도 줬다며. 진짜 이 나라 법은 이상해. 그러니까 엄마, 이건 말이 안 돼. 내가 우정이를 얼마나 열심히 키웠는데 우정아, 듣지 마. 상처받지도 마. 너 가시 떨어져. 내가 얼마나 조심성 있게 데리고 왔는데. 아유, 꼴 보기 싫어. 저 어디 멀리 치워라. 돈도 못 받는 거 어디 버리던가 해야지. 엄마까지 나 속상하게 왜 그래. 내 배 아파서 나왔지만 너도 참 너다. 징글징글하다. 징글징글해. 계약금만 내고 집 하나 못 해갔는데 그 부잣집 여자애는 어떻게 속이려고. 엄마가 알아서 해. 내가 그래서 안 하겠다고 했잖아. 이게 다 나 좋다고 하는 일이야. 네가 애초에 돈에 궁핍할 짓만 하지 않았으면 우리 이렇게 쪼달리게 안 살아. 당장 그 빚은 어떻게 갚을 건데? 부잣집 여자라도 물어서 팔자 제대로 고쳐야지. 너 저번에 사고 친 것도 제대로 수습 못했는데. 아, 내가 알아서 다 해결한다니까. 엄마, 그냥 가만히 좀 있어 좀. 알아서? 네가 알아서 뭐 어쩔 건데. 또 원양어선에 몸 싣고 장기 팔리고 싶어? 너는 그 나이가 되도록 엄마 없이 할 수 있는 게 대체 뭐 있니? 사고 치는 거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 말이야. 네 몸 하나 건사 못하는 게 무슨 알아서 해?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. 이렇게 하면 현정이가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. 그런데 이게 뭐야? 스토커 취급이나 받고 상대방 변호사가 나한테 이 정도면 접근 금지 명령 내릴 수 있다는 소리나 하고. 아, 짜증나 진짜. 그년 앞에서는 한마디도 못하면서 나한테 성질이야 성질이. 아, 됐어. 우리가 돈 나올 곳이 여기 하나니? 재물산업 막내딸이 너 마음에 들어하니까 아, 걔랑 어떻게 잘 해봐. 어디 외곽 여행 가서 1박 2일로 보내고 오던가. 이번에 결혼하면 적어도 3년 그 이상은 살아야 하는 거 알지? 알겠다고. 제발 그만 좀 말해. 가뜩이나 짜증나 죽겠는데. 엄마가 이번 일 잘 처리하면 나 차 사준다며. 새 차 뽑는 걸로 버텼는데 이제 어쩔 거야? 그러게 네가 애초에 현정이랑 더 잘했어야지. 애처가 컨셉만 잘 유지했으면 어떤 콩고물이라도 떨어졌을지 누가 알아? 엄마가 돈을 너무 크게 요구하니까 그런 거겠지. 내가 3억으로 마무리하자고 했잖아. 3억이면 네 빚 갚고 차도 못 사. 계약금은 어쩔 거고. 재물산업 막내딸 꼬시려면 명품 옷이나 차, 집은 있어야 하는데 하다못해 렌트할 돈도 없는데 그럼 어떡해? 아, 몰라. 다 엄마 때문이야. 엄마가 다 책임져. 저 쌍놈의 새끼가. 며칠 후. 어쩐 일이니? 네가 나보고 먼저 보자는 말을 다 하고. 왜? 너가 보자고 하는 건 스토킹인지 뭔지가 아니야? 제가 보자고 한 건 맞지만 이렇게 먼저 와서 기다리고 계실 줄 몰랐어요. 돈이 급하긴 급하신가 봐요.
예전에는 김장하는 날에도 1시간 2시간은 애교고 반나절 지나서 오셨잖아요. 저 혼자 다 하게 하려고. 넌 기억력이 좋은 건지 속이 좁은 건지 참 대단하다 대단해. 그래서 날 부른 용건이 뭔데? 다른 건 아니고요. 제가 통장을 정리하는데 이런 내역이 있어서 해외로 돈을 보낸 적이 없는데 제 통장에서 해외로 주기적으로 돈이 나가더라고요. 제가 정우랑 통장 합쳐서 살긴 했지만 어머님도 아시잖아요. 정우가 똑똑한 애는 아닌데 이런 일 할 사람은 한 명인데. 너 왜 날 보니? 네가 뭐 직구로 뭐 사놓고 모른 걸 수도 있지. 생사람 잡지 마. 경찰서 바로 갈까 하다가 왜 그토록 말하시는 그놈의 가족이라는 정이 생각나서 만나자고 한 건데 정말 할 말이 없으면 저 일어날까요? 예, 잠깐만. 그래, 내가 좀 네 명의의 통장 좀 썼다. 내가 그렇다고 뭐 돈을 훔친 것도 아니고 받은 돈 다른 사람한테 전달한 게 전부야. 너도 봐서 알지? 이런 건 불법 아니야. 그냥 전달하기만 하는 건데 뭐. 그러세요? 어머니, 제가 알기로 이거 대포통장으로 이용한 것 같은데 이제 하다못해 보이스피싱 같은 질 나쁜 범죄도 하세요? 돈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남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만들고 떳떳하세요? 정우는 모르는 것 같은데 어떻게 바로 경찰서 갈까요? 노년을 콩밥 먹으면서 보내면 건강하시긴 할 것 같은데. 너 지금 원하는 게 뭐야? 내가 뭘 하면 그 입 다물고 있을 건데. 이제 좀 제 이야기 들을 생각이 있으신가 봐요. 저는 어머니처럼 한탕할 배포는 없어요. 그저 제 것이었던 걸 돌려받을 생각일 뿐이죠. 어머니 명의로 된 지금 살고 계신 그 아파트요. 저 주세요. 수지 타산이 너무 안 맞는 거 아니니? 한탕할 생각이 없기는 개뿔이. 너 그 집이 얼마인지 알아? 우리한테 그 집이 어떤 존재인데. 제가 왜 모르겠어요. 정우가 사고쳐도 그 집만큼은 지키셨는데. 그래서 제 돈으로 해결했잖아요. 그 집이 어머니 명의긴 하지만 저도 재산에 한몫한 것 같은데 저 주세요. 이게 미쳤나? 아, 내가 죽더라도 그 집 집문서는 들고 죽을 거야. 그 집은 절대 안 돼. 차라리 내가 감옥을 가지. 그럼 그러세요. 정우가 알면 그 집 바로 팔고 차 사려고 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? 나보고 뭐 어쩌라고! 잘 생각해보세요. 결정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좋은 결론 내실 거라고 믿어요. 내가 저걸 어떻게 처리하지? 생각해보면 내가 했다는 증거가 어딨어? 통장도 다 저 현정이 명인데. 며칠 후. 엄마, 거기 밥은 입맛에 좀 맞아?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했어?
현정이 통장으로 하긴 했어도 엄마가 돈 입금하고 출금하는 모습이 CCTV에 다 찍혀 있어서 처벌 피하기가 어렵대. 아, 근데 왜 허위 제보를 했어? 이게 다 현정이 그년 때문에 그래. 그 썩을 년 이렇게 될 거 다 알고 나 찾아온 거야. 내 무덤 스스로 파게 하려고. 아들, 엄마 여기서 나가게 도와줄 거지? 응? 아이, 그럼 당연하지. 내가 아들인데 엄마가 감옥에 있는 꼴을 어떻게 봐. 가뜩이나 엄마 허리도 안 좋은데 자는 건 안 불편해? 괴롭히는 사람도 없고. 아들, 그래, 역시 날 생각해주는 건 내 배 아파서 낳은 너밖에 없다. 여기 이상한 여자들만 모여놓은 건지 보이니? 엄마 눈 반탱이 된 거. 내 나이가 몇 갠데 어린 애들한테 시키는 심부름 같은 걸 나한테 시킨다니까. 진짜? 아, 우리 엄마 평생 남 등쳐먹기만 한 사람이라 그런 거 못하는데 아주 큰일이야. 내가 하루빨리 꺼내주고 싶은데 엄마, 그 전에 확인할 게 좀 있어. 뭔데 그러니? 별거 아니면 엄마 좀 여기서 꺼내주고 나서 물어보는 거 어떠니? 아, 그게 좀 중요한 문제라. 엄마, 왜 나 전에 돈 못 갚아서 한 3달 개고생했을 때 돈 없어서 몸으로 때우라고 했잖아. 근데 엄마 명의로 집이 있더라. 우리 살고 있는 그 집 전세라고 하지 않았어? 아, 그게 아들, 오해하면 엄마 섭섭해. 그건 엄마가 아들 결혼할 때 주려고 준비한 서프라이즈지. 엄마가 여기서 나가면 바로 명의 변경해 줄게. 오해하는 거 아니지? 아, 그래. 아니 뭐 내가 오해할 게 뭐 있겠어. 사실이 그런 건데. 엄마 지금 보니까 목 말고는 표정이 좋다. 콩이 여자 피부에 좋다고 그랬나? 밥도 해결하고 숙식이랑 옷까지 다 해결하니까 거기 계속 있는 건 어때? 아, 그러면 돈 문제 없이 편하게 살 수 있는데. 어머, 아들, 너 그게 무슨 소리야? 엄마가 집 놔두고 왜 감옥에 있겠어? 너 설마 아니지? 그런 거 아니지? 아들. 뭐가? 아, 집. 사실 엄마가 나 몰래 집을 사놨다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. 엄마도 알다시피 내가 분노 조절 장애가 좀 있잖아. 정신 차리고 보니까 내가 엄마 명의로 된 통장에 도장을 파서 이미 팔았더라고. 세금까지 다 내고 다 정리했어. 아, 너무 걱정 마. 엄마도 노후 이 정도면 마련된 거 아니야? 뭐? 야, 이 쌍놈의 새끼! 저게 지금 엄마를 버리고 어딜 가? 야! 잠시 후. 왜 또 연락이야? 우리 사이에 할 말이 더 있니? 누나, 난 누나가 왜 나한테 이런 걸 말해줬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날 좋아하는 거라면 용서해줄게. 나한테 그렇게 박하게 대한 거 말이야. 뭐래? 내가 미쳤니? 정우야, 되도 않는 연기 그만해. 내가 너한테 그걸 알려줘서 이득 본 게 뭔지 알아? 네 엄마가 내 돈을 빼돌려서 재산을 축적했다는 증거를 잡은 거야. 그 돈 너 네 계좌로 넣었지? 이제 다시 내 주머니 속으로 들어올 예정이니 허튼 짓 하지 마. 이게 왜 누나한테 가? 내 통장에 있는 내 돈인데? 그렇게 믿고 내 돈 그대로 가지고 있어. 코인이니 도박 같은 한탕하지 말고, 알겠지? 뭐라고? 누나, 현정아, 그게 무슨 말이야! 현정아! 며칠 후. 날 감옥에 가둬놓더니 너도 꼴이 말이 아니다, 아들. 엄마, 그래도 나 엄마 아들인데 꺼내줄 거지? 나 침대 아니면 못 자는 거 알잖아. 그치? 우리 아들 내가 그렇게 키웠지. 그런데 아들, 엄마가 거기서 살아봐서 아는데 사람이 왜 학습하는 동물이겠니? 엄마가 다 생활해봤는데 나쁘지 않더라. 엄마, 아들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지금 나한테 복수라도 하는 거야? 우리끼리 이러는 거 부질없어? 아니, 내가 너무 호냐호냐 키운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자식 교육 시키려고 하는데 왜? 불만 있니? 불만 있어도 뭐 어쩌겠니? 그곳이 이제 너희 집인데 잘 지내고 엄마가 돈 좀 넣었다. 5만 원. 엄마, 엄마!